으아, 북극곰 사이요. 오, 여러분, 여러분! 큰일 났어요. 지금 에버랜드는 잭이 만든 할로윈 악동들로 가득해요. 너무해, 잭. 무서운 악동들을 잔뜩 만들어내다니. 여러분, 여기는 악동 같은 거 없죠? 휴, 다행이다. 여기에 숨어 있으면 이번 할로윈도 무사히 지나가겠지? 얼른 숨어야지. 누구야? 거기 누구 있어요? 아무도 없네. 이상하다. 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이겠지? 에이, 아닐 거야. 난 세상에서 무서운 게 제일 싫다고. 할로윈도 싫고 악동들도 너무너무 싫어.
할로윈 악동들이다.
우린 할로윈 악동들, 할로윈을 주름 잡는 지배자. 어떤 장난도 사고도 모든 게 다 가능해. 지금은 할로윈. Trick or treat, 달콤한 사탕 내놔. Oh, oh, oh. 안 그럼 장난친다. Trick or treat, 둘 중에 하나를 골라. No, no, no. 후회 선택은 하지마. Yeah. Trick or treat, 달콤한 뭔가를 내놔. Oh, oh, oh. 안 그럼 장난칠 거야. Trick or treat, 호박도 아니어도 세상이 절대인데. No, no, 후회 선택하지 마. 장난 아니야, 진지해 우리. 너무너무 진지해 우리. Trick or treat.
오, 얘들아, 안녕. 너희를 싫어한다는 말은 취소할게. 오해야. 제발 장난치지 말아줘. 어떡하지? 아, 달콤한 걸 줘서 얼른 보내자. 아, 맞다. 난 할로윈 준비를 하지 않았어. 사탕도 초콜릿도 아무것도 없는데. 정말? 여기 있는 친구들이 도와주면 달콤한 걸 만들 수 있다고? 오, 좋아. 친구들, 내가 달콤한 걸 만들 수 있게 좀 도와줄래? 고마워. 그럼 모두 신나게 날 따라해줘. Music start! 아하!
만들자 사탕, 만들자 사탕, 달콤한 사탕, 만들자 사탕, 보다다가 신나게, 보다 사탕 달콤한 사탕.
사탕, 사탕, 오, 사탕, 아, 달콤해.
만들자 초콜릿, 만들자 초콜릿, 부드러운 초콜릿, 부드러운 초콜릿, 미미미미 신나게,
<laughs> 초콜릿, 초콜릿, 오, 다 함께
촉촉촉촉촉촉한 초콜릿.
초콜릿.
만들자 쿠키 고소하게, 만들자 쿠키 신나게
<laughs> 할게요.
듬뿍 듬뿍 쿠키 쿠키 쿠키
예! <laughs> 짜잔! 우와, 다 만들어줬다. 모두들 고마워. <laughs> 어때? 너희들도 마음에 들어? 다행이다. 이제 장난 안 칠 거지? 그럼 맛있게 먹고 잘 가. 왜, 왜 그래? 이제 됐잖아. 뭐? 할로윈 파티를 같이 즐기자고?
만들자 친구, 만들자 친구, 함께 놀고 먹고 춤추자 친구, 우다다다 신나게
친구, 친구, 같이 놀자. <laughs> 우당탕탕
우당탕탕 놀자 친구.
친구.
즐거운 시간, 달콤한 시간, 부드럽게 고소하게
<laughs> 오, 부드럽게 고소하게.
비비비비 신나게
<laughs>
정신없이 휘저으며 놀자.
놀자. 오, 친구 함께해요.
만들자 친구, 할로윈 파티 즐거워.
아하, 좋아.
우리들의 할로윈 파티.
예. 와, 신난다 신나. 나도 이제 할로윈이 좋아졌어. 나도 외쳐볼래. Trick or treat. <laughs> 여러분도 다 같이 Trick or treat을 외쳐봐요. 자, 하나, 둘, 셋. Trick or treat.
우린 할로윈의 친구들, 할로윈을 주름 잡는 우리들, 어떤 친구도 놀이도 다 가능해. 지금은 할로윈. Trick or treat,
달콤한 사탕 좋아. 재미있는 장난 좋아.
Trick or treat,
둘 중에 하나를 왜 골라?
No, no, no.
우린 다 함께 할 거야. 예!
우리들의 할로윈
파티 파티,
우리들의 신나는
잔치 잔치,
너무너무 재밌어.
난리 난리,
누가 우릴 말리겠어.
감히 감히 예.
Trick or treat, 달콤한 초콜릿 좋아. 재밌는 장난도 좋아. Trick or treat, 둘 중에 하나를 골라. No, no, 우린 다 함께 할 거야. 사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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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탕.
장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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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Trick or treat, 달콤한 우리의 시간. 친구가 되어 춤을 춰. Trick or treat, 둘 중에 하나를 골라. No, no, 우린 다 함께 할 거야. 장난 아냐, 신나게 오늘. 너무 너무 재밌어 오늘. Trick or treat.